안녕하세요. 알아두면 돈이 되는 정보 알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기다리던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쿠폰이 확정됐습니다. 이번에는 단순 지원금이 아니라 신청부터 지급, 소득 기준, 특례조항, 사용처 확대, 그리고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까지 놓치면 진짜 손해보는 핵심 내용이 꽉 들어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상위 십 퍼센트는 제외, 대신 일 인 가구 맞벌이 가구, 특례 적용 같은 큰 변화가 있기 때문에 내가 대상자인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어디서 신청해야 하는지, 어디에서 쓸 수 있는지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맨 마지막에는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도 준비하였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어 알찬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내수 활성화와 소상공인 매출 회복을 위해 정부가 단계적으로 지급하는 소비 진작 정책이고, 이 차는 전 국민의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을 추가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일. 공식 신청 기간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오전 구 시 시작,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오후 육 시 마감. 약 사십 일간 신청 가능합니다. 이. 요일제 신청, 초기 오 일간 운영. 구월 이십이일에서 구월 이십육일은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오부제, 요일제로 운영됩니다. 월요일 이십이일 출생연도 끝자리 십육, 화요일 이십삼일 이십칠, 수요일 이십사일 삼십팔, 목요일 이십오일 사십구, 금요일 이십육일 오십. 구월 이십칠일부터는 요일 제한 없이 자유 신청 가능. 삼. 신청 가능 시간. 온라인, 카드사, 앱, 지역 상품권 앱 등 이십사 시간 신청 가능. 시작일 구 시 오픈, 종료일 십팔 시 마감. 오프라인, 은행 창구 주민센터 등 평일 업무 시간 내 구 시부터 십팔 시까지만 가능. 사. 유의사항. 기간 내 미신청 자동 소멸. 이 차 소비 쿠폰은 신청하지 않으면 지급되지 않고 신청 기간이 끝나면 절대 받을 수 없습니다. 신청 완료 후 취소, 변경 불가. 지급수단, 카드포인트, 지역상품권, 선불카드 등 선택 시 신중해야 합니다. 이의 신청 기한 별도 운영. 선정 기준일 이후 가족관계나 소득 변동이 있었던 경우 이의 신청은 신청 마감일 시월 삼십일일 이내 접수해야 합니다. 사용기한과 혼동 금지. 신청 기간은 시월 삼십일일까지지만 사용기한은 십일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신청 후 한 달 정도 실제 사용할 시간이 주어집니다. 정리하면 이 차 소비 쿠폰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오전 구 시부터 시월 삼십일일 오후 육 시까지 신청해야 하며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요일제로 진행됩니다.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 지급이 안 되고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 합니다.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쿠폰 지급 대상, 소득 기준. 일. 기본 지급 대상. 전 국민의 약 구십 퍼센트. 단, 상위 십 퍼센트 고소득층은 제외됩니다. 대상 선정은 가구 단위로 이루어지며 건강보험료 납부액, 가구 합산을 기준으로 소득 수준을 판별합니다. 일 인당 십만 원 지급, 가구원 수만큼 지급액 합산. 이. 소득 기준. 소득 판정 기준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건강보험료 부과 기준을 활용합니다. 보건복지부가 정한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기준선 이하 가구만 지원 대상에 포함됩니다. 단순 월급 소득뿐 아니라 재산, 금융, 소득사업소득 등 종합소득을 반영합니다. 쉽게 말해 우리 집 건강보험료가 상위 십 퍼센트에 해당하지 않으면 지급 대상입니다. 예를 들어 월급여가 높지 않더라도 부동산, 주식 등 자산이 많아 고액 자산가로 분류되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삼. 고액 자산가 배제. 상위 십 퍼센트 외에도 아래 조건에 해당하면 지급 대상에서 빠집니다. 재산세 과세표준 합계 십이억 원 초과 가구, 금융소득 합계 연 이천만 원 초과 가구, 즉 단순 소득뿐 아니라 자산이 많아도 제외됩니다. 사. 특례 조항. 정부는 가구 형태별 불이익을 막기 위해 특례 규정을 적용합니다. 일 인 가구 특례. 일 인 가구는 소득 대비 생활비 부담이 크다는 점을 감안해 별도의 기준선을 적용. 맞벌이 가구 특례. 맞벌이 부부는 가구원 수를 플러스 한 명으로 인정. 건강보험료 기준을 완화. 예, 맞벌이 부부와 자녀 한 명, 실질적으로 사 인 가구로 산정. 이의 신청 가능. 선정 기준일 이후에 이혼, 사망, 출생, 주소 변경 등이 발생했을 경우 이의 신청을 통해 대상자 재판정 가능. 오. 지급 대상 확인 방법. 온라인 카드사 홈페이지, 앱, 정부지원금 전용 홈페이지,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 오프라인, 주민센터, 제휴은행 창구에서 본인 확인 가능. 정리 한 줄 요약. 이 차 소비 쿠폰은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국민이 대상이며 건강보험료 기준으로 판정합니다.
다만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는 특례를 적용받고 고액 자산가, 재산세 과세표준 십이억 초과, 금융소득 이천만 원 초과는 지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지급금액 요약. 일 차 지급액 대상에 따라 최소 십오만 원에서 최대 사십오만 원까지 지급했었음. 이 차 추가 지급액 대상이 되는 국민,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에게 일 인당 십만 원 추가 지급. 따라서 일 차, 이 차 합산 시 받을 수 있는 총액은 조건, 취약계층, 지역 등 자신이 사는 지역에 따라 십오만에서 원 오십오만 원까지 가능함. 참고 및 유의사항. 상위 십 퍼센트 제외되면 이 차 지급 못 받음. 일반 국민이라도 소득자산 기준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면 안 됨. 지역 추가 금액은 비수도권 거주 혹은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거주 여부에 따라 다름. 거주 지역 확인 필수. 취약계층 분류, 차상위, 한부모, 기초수급자 등은 자동으로 구분됨. 본인이 해당되는지 미리 확인해야 함. 지급 방식, 상품권, 카드 형태 등에 따라 실제 사용 가능한 금액 구성이나 사용 조건이 조금 다를 수 있음. 실제 지급 금액 합산 예시. 예시 일. 서울 거주 사 인 일반 가구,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이내. 기본 일 차 지급 십오만 원. 지역 추가 없음, 수도권이라 삼만 원, 오만 원 해당 안됨. 이 차 추가 지급 십만 원. 총 이십오만 원 수령 가능. 예시 이. 전라북도 거주 일 인 차상위계층. 기본 일 차 지급 삼십만 원. 비수도권 지역 추가 삼만 원. 이 차 추가 지급 십만 원. 총 사십삼만 원 수령 가능. 예시 삼. 경북군 단위, 인구 감소 지역, 기초생활수급자. 기본 일 차 지급 사십만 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오만 원. 이 차 추가 지급 십만 원. 총 오십오만 원 수령 가능. 최대치 케이스. 예시 사. 인천 거주, 한부모 가구. 기본 일 차 지급 삼십만 원. 지역 추가 없음 수도권. 이 차 추가 지급 십만 원. 총 사십만 원 수령 가능. 이런 식으로 가구 유형, 일반, 차상위, 수급자 지역, 수도권, 비수도권, 농촌. 조합에 따라 총액이 달라집니다. 특히 기초생활수급자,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이 이번 이 차 소비 쿠폰에서 받을 수 있는 최대 오십오만 원 케이스예요. 사용기간, 소비 쿠폰 사용할 수 있는 기간, 십이 차 지급분 공통 사용기간, 일 차로 받은 소비 쿠폰과 이 차로 받은 소비 쿠폰 둘 다 동일하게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이 사용 마감일임. 둘 중 하나만 유효기간이 다르지 않아. 미사용 잔액 처리 마감일까지 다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남아있어도 자동 소멸됨.
환불이 안 되고 다음 달로 이월도 안 됨. 기한 내 사용 필요 소비 쿠폰을 받은 이후라도 십일월 삼십일까지 실제 소비처에서 사용해야 함. 사용 가능한 날짜가 구매 또는 결제 시점 기준이기 때문에 실제 소비하는 시점이 중요. 유의사항. 사용기간이 지나면 아무리 잔액이 남아있어도 완전히 사라짐, 소멸. 그래서 가능하면 마감 전에 계획 세워서 쓰는 게 좋음. 사용기한이 십일월 말이라면 십일월 초에서 중순 정도에 잔액 체크하고 자주 가는 동네 마트나 생협, 학원비, 미용실, 외식, 로컬, 상점 등에서 미리 사용해 두는 게 안전함. 사용 가능 업종, 가게 여부, 상품권, 포인트 전환 가능성 등이 사용 가능 여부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이 가게가 소비 쿠폰 사용 가능한지 미리 확인해야 함. 일. 신청 방법 개요. 온라인 신청, 카드사 앱, 홈페이지, 지역사랑 상품권 앱, 정부지원금 전용 홈페이지. 오프라인 신청, 읍면동 주민센터, 제휴은행 창구. 지급 방식 선택, 카드형, 신용, 체크카드, 모바일, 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 선불카드 중 선택 가능. 이. 온라인 신청. 카드사 앱, 홈페이지, 신용 체크카드 보유 시 카드사 앱에서 로그인 후 소비쿠폰 신청, 카드포인트 충전 선택 가능. 지역사랑 상품권 앱, 모바일 상품권, 큐알 결제 방식 사용 가능. 앱 설치 후 본인 인증하고 신청. 정부 전용 사이트, 정부지원금 통합 사이트, 국민비서, 복지로 등 접속 후 신청, 지급 방식 선택, 완료. 에이알에스 콜센터, 카드사 고객센터 또는 지자체 콜센터에서 전화로 신청 가능. 본인 확인 후 카드, 상품권 선택 가능. 이십사 시간 신청 가능. 단, 오프라인은 평일 업무 시간 내만 가능. 요일제 초기 운영, 신청 시작 오 일간은 출생연도 끝자리 기준 오부제. 삼. 오프라인 신청. 주민센터 신분증 지참 후 신청. 카드형, 선불카드 선택 가능. 제휴은행 창구 신분증 지참 후 신청 가능. 카드형, 선불카드 선택. 은행별 운영시간 확인 필수. 오프라인 신청은 평일 구 시부터 십팔 시까지. 초기 혼잡 방지를 위해 지자체별 요일제 적용 가능. 사. 지급 방식 선택. 방식 특징 유의사항. 신용, 체크카드 충전, 기존 카드 포인트처럼 사용 가능 카드별 가맹점 제한 확인 필요. 모바일, 카드형 지역사랑상품권 큐알 결제 또는 앱 결제 가능. 일부 사용처 제한 가능. 선불카드 현금처럼 사용 가능. 잔액 분실 시 복구 어려움, 사용기한 엄수. 오. 주의사항.
신청 기한 내 신청 필수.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오후 육 시까지. 지급수단 선택 후 변경 불가 신중히 선택. 신청 완료 확인. 온라인은 화면 확인, 오프라인은 수령증 영수증 확인. 이의 신청 가능. 가족관계, 주소 변경 등으로 대상자가 누락된 경우 신청 마감 전 주민센터 통해 접수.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중앙정부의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쿠폰 외에도 지역 경제 활성화와 주민 복지 향상을 위해 추가 지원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가 지원금은 각 지자체의 예산과 정책에 따라 다르며 지원 대상, 지원 금액, 신청 방법 등이 상이합니다. 주요 지자체별 지원 예시. 서울특별시 저소득층 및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추가 지원금을 지급하며 지급 방식은 지역사랑상품권 형태로 제공됩니다. 부산광역시 일부 구에서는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추가 지원금을 지급하며 지급 방식은 선불카드 또는 지역사랑상품권으로 제공됩니다. 경기도 농어촌 지역을 대상으로 인구 감소 지역 추가 지원금을 지급하며 지급 방식은 모바일 지역사랑상품권으로 제공됩니다. 이 외에도 각 지자체에서는 다양한 추가 지원금을 제공하고 있으므로 거주하시는 지역의 시청 또는 구청 홈페이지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유의사항. 일. 지원금 중복 수령 여부. 중앙정부의 이 차 민생지원금과 지자체의 추가 지원금은 중복 수령이 가능합니다. 즉, 중앙정부 지원금과 지자체 지원금을 모두 받을 수 있으며 이는 가구 소득 수준이나 거주 지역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지원금 사용처 제한. 지원금은 지역 경제 활성화와 소상공인 지원을 목적으로 하므로 사용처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 가능한 업종은 농축수산물, 전통시장, 소상공인 가맹점 등이며 대형마트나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사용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삼. 사용기한 엄수. 지원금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해야 하며 기한이 지난 후에는 잔액이 자동 소멸됩니다. 따라서 사용기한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미사용 잔액이 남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사. 이의 신청 및 문의. 지원금 신청과 관련하여 이의가 있으신 경우 거주하시는 지역의 주민센터나 지자체 콜센터를 통해 이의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지원금 관련 문의는 해당 지자체의 공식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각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은 정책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므로 최신 정보를 확인하시기 위해서는 거주하시는 지역의 공식 홈페이지나 주민센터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바뀐 점 변경사항. 일. 소득 기준 완화. 이전 소득 하위 팔십 퍼센트 이하 가구가 지원 대상이었음. 변경 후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이하 가구로 확대됨. 의미, 더 많은 가구가 지원 대상에 포함되어 수혜자가 증가함. 이. 지원금 지급 방식 다양화. 이전 주로 선불카드 또는 지역사랑상품권 형태로 지급됨. 변경 후 신용 체크카드 포인트 충전, 모바일 지역사랑상품권, 선불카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지급됨. 의미 수혜자가 자신의 사용 편의에 맞는 지급 방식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사용 편의성이 증가함. 삼. 사용처 확대. 이전 일부 제한된 업종에서만 사용 가능했음. 변경 후 농축수산물, 전통시장, 소상공인 가맹점 등 다양한 업종에서 사용 가능해짐. 의미, 지원금의 사용처가 확대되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음. 사. 지원금 신청 기한 연장. 이전 신청 기한이 짧았음. 변경 후 신청 기한이 연장되어 더 많은 사람들이 신청할 수 있게 됨. 의미, 지원금 신청 기한이 연장되어 더 많은 사람들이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됨. 새로 생긴 특례 조항. 일. 일 인 가구 및 맞벌이 가구 지원 강화. 내용, 일 인 가구 및 맞벌이 가구를 대상으로 추가 지원금이 지급됨. 의미, 소득 수준이 유사한 가구라도 가구 유형에 따라 추가 지원이 이루어져 형평성을 높임. 이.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추가 지원. 내용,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에 거주하는 가구를 대상으로 추가 지원금이 지급됨. 의미, 인구 감소로 어려움을 겪는 농어촌 지역의 경제 활성화에 기여함. 삼. 한부모 가구 및 차상위계층 지원 확대. 내용, 한부모 가구 및 차상위계층을 대상으로 지원금이 확대됨. 의미, 취약계층의 생활 안정과 복지 향상에 기여함. 사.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 연계. 내용, 중앙정부의 지원금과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을 연계하여 지급함. 의미, 중복 수령이 가능해져 지원금의 실질적인 혜택이 증가함. 위의 변경사항과 특례조항은 이 차 민생지원금, 소비쿠폰의 수혜자 확대와 사용, 편의성 증대를 목표로 도입되었습니다. 각 가구 유형과 거주지역에 따라 지원 내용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자세한 사항은 거주하시는 지역의 주민센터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놓치면 손해인 이유. 일. 일 인당 최소 십만 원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 상당 지원. 이 차 민생지원금은 일 인당 십만 원. 기본 지급, 가구 유형, 지역, 추가 지원금에 따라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금액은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지원금이기 때문에 신청하지 않으면 그만큼 공짜 돈을 못 받는 것과 같음. 예시, 기초생활수급자 사 인 가구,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음. 신청 안 하면 이 금액 전액 손실. 이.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대상, 혜택 범위 넓음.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 국민이면 대부분 대상에 포함되므로 일반 가구라도 받을 수 있음. 중앙정부 지원, 지자체 추가 지원금까지 합치면 받지 않으면 가구 생활비 부담이 커짐. 삼. 사용기간 제한. 사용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신청 후 한 달 정도만 사용 가능하므로 기간을 놓치면 지원금을 받더라도 쓸 수 없음. 지원금은 환불 이월 불가, 잔액 남으면 전액 소멸, 놓치면 완전히 손해. 사. 중복 수령 가능. 중앙정부 지원금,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 중복 수령 가능. 예, 서울시 저소득층, 이 차 소비쿠폰, 중앙정부, 서울시 추가 지원금 수령 가능. 놓치면 단순히 중앙정부 지원금만 받고 지자체 혜택까지 못 받음. 오. 실질 생활비 지역 경제 도움. 소비 쿠폰은 생활비 부담 완화뿐 아니라 지역 상권 활성화에도 사용 가능. 놓치면 경제적 혜택은 물론 지역 경제에도 기여할 기회를 상실. 한 줄 요약. 이 차 민생지원금은 최소 십만 원에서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실질 지원금이며 신청하지 않으면 공짜 돈과 생활비 혜택, 지역 추가 지원까지 모두 놓치게 되는 손해입니다. 사용기한도 제한되어 있으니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이 차 민생지원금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 일. 나는 상위 십 퍼센트에 속하는데 받을 수 있나요? 상위 십 퍼센트 고소득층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기준은 건강보험료 납부액과 가구 소득 자산을 종합해 산정하며 재산세, 금융소득까지 포함됩니다. 상위 십 퍼센트인지 여부는 카드사 앱 또는 정부 지원금 사이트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이. 신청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이 차 민생지원금은 자동 지급이 아니며 반드시 신청해야 합니다. 신청 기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십팔 시까지. 삼. 카드형으로 신청했는데 선불카드로 바꿀 수 있나요? 불가능합니다. 지급수단 선택 후 변경할 수 없으므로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 사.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이월되나요? 아니요. 사용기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종료 시 잔액은 전액 소멸됩니다.
환불 이월, 다음 달 이월 모두 불가합니다. 오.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도 받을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중앙정부 지원금과 지자체별 추가 지원금은 중복 수령 가능합니다. 단, 지자체별 예산과 지급 조건이 다르므로 거주지역 주민센터 확인 필수. 육. 일 인 가구나 맞벌이 가구도 받을 수 있나요? 네. 새로 도입된 특례 조항에 따라 일 인 가구와 맞벌이 가구도 지원 대상에 포함되며 일부 가구는 추가 지원금도 지급됩니다. 칠. 어디서 신청하나요? 온라인, 카드사 앱, 지역사랑상품권 앱, 정부 지원금 전용 사이트, 오프라인, 주민센터, 제휴은행 창구. 팔. 사용처는 어디인가요? 농축수산물, 전통시장, 소상공인 가맹점 등, 대형마트, 온라인 쇼핑몰 등 일부는 사용 제한. 구. 이의 신청은 가능한가요? 네, 선정 기준일 이후 가족관계 주소 변경 등으로 누락되었을 경우 신청 마감일 시월 삼십일일까지 주민센터를 통해 이의 신청이 가능합니다. 십. 신청 시 꼭 준비해야 할 서류가 있나요? 신분증 필수, 온라인 신청은 공인인증, 본인인증 필요. 오프라인 신청 시 신분증, 가구원 확인 서류 필요시. 한 줄 요약. 이 차 민생지원금은 신청 필수, 지급 방식 사용처, 사용기간 확인 필수, 지자체 추가 지원금과 중복 수령 가능하며 특례 조항 적용 가구는 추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정리한 이 차 민생지원금 놓치면 정말 손해입니다. 최소 십만 원, 최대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사용기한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로 한정돼 있으니 꼭 신청하시고 지역 추가 지원금까지 챙기세요. 주변에 아직 신청하지 않은 가족, 친구가 있다면 공유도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신청하시고 내 생활비와 지역 경제 혜택 모두 놓치지 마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어 감사드리며 다음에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